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위해 피 흘려 돌아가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 찬양대에서 찬양해 주신 것처럼 십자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그리고 믿고 있는 이 십자가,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으십니까? 다시 한번 저에게 이 십자가 본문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할 때에 십자가는 구원이다. 십자가는 사랑이다. 그리고 십자가는 희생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에 사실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을 전후로 해서 예수님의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이 사건 가운데에 많은 인물들이 열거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오늘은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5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신 이후죠. 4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9시에 돌아가셨습니다. 유대식 시간으로 제9시, 오늘날 우리 시간으로 이야기하면 오후 3시에 해당되는 시간입니다. 그때 영혼이 떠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는 유교절을 준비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시작되는 그 시간이 오후 6시가 되기 전이었죠. 율법대로, 신명기 율법대로 하면 해가 지기 전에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쳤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곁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여인들이 따르고 있죠. 그리고 어머니가 따르고 있고, 그리고 요한, 사랑하는, 본인 스스로 사랑한다라고 표현하는 요한이 그 곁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당장 예수님의 시신을 가지고 장사를 치를 수 있는 형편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아마 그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어떻게 해야 될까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에 오늘 본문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합니다.
아리마대라는 이 지역은요, 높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북서쪽 30km 정도 지역에 있는 그런 마을인데요. 옛날에 에브라임 지파 땅에 속했던 그런 땅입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고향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셉은 그 지역에서 태어난 그 지역 출신의 출생을 갖고 있는 부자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살고 있는 것은 예루살렘인 것이죠. 누가복음 23장 50절을 보면 이 요셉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사람. 마가복음 15장 43절에서는 요셉을 존경받는 공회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 이 요셉은 그 당시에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공의회, 거기에 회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저 회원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선하고 의롭고 착하고 굉장히 명망받는 그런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이 요셉의 산헤드린 공회원이라고 볼 수 없는 놀라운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아멘. 말씀드린 대로 산헤드린 공회는요, 구약시대, 모세 시대 때부터 존재했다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 그룹에는 백부장, 50부장 장로들이 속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그룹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다가 신약시대가 됐을 때 산헤드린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구성원이 좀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 복음서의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대제사장이 있고요, 장로들, 서기관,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이런 종교 지도자들로 그 구성원이 바뀌게 됐다라는 거예요. 1절을 보니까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 해당되는 회원들이 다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대제사장, 의장이 대제사장인데요, 이 의장을 포함해서 71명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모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어떤 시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새벽입니다. 새벽. 아침 이른 시간에 71명의 사람이 다 같이 모인 것입니다. 그런데 모인 이유가 무엇이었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그들이 모여서 결정해야 되는 안건이 예수님의 십자가형이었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을 죽이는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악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먼저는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이와 같이 악한 일을 위해서 모이시는 분들이 절대 아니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선한 일을 위해서, 생명을 죽이는 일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모이기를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들은요, 이렇게 악하게 모였을 뿐만 아니라 불법적으로 모였습니다. 로마법에 따르면요, 그 당시에 이제 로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로마법에 따르면 산헤드린 공회는요, 밤에 열릴 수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낮에만 열린 산헤드린 공회, 거기서 통과된 그런 의결들만 유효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사형에 해당되는 그런 중범죄를 결정했어요. 그러면 그 결정한 내용은 그날 시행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마태복음 26장에서 이미 예수님을 체포했어요. 그래서 공회를 또 소집합니다. 근데 그 시간이 밤이었습니다. 불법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공회 장소도 아니었습니다. 가야바 대제사장의 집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다시 새벽에 이들이 공회를 소집한 거예요. 공회를 소집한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형이라는 사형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당일 집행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명백히 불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아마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이런 불법이 자행되고 있는 이 산헤드린 공의회 현장에 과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학자들의 해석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그 가운데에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해석이 있는데요. 그 당시 산헤드린 공회의 그 의결 정족수가, 그러니까 찬성이 나와야 되는 그 수, 그러니까 그 의결이 이제 정당하게 유효할 수 있게 되는 그 숫자는 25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학자들은 71명이 다 안 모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적어도 그래도 정족수인 25명은 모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요셉은 동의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학자들의 신학적인 그런 해석들을 찾아보지 않아도 성경을 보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23장 51절 상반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아리마대 사람은요, 분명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의 이 의견에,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이 의견에, 이 악한 모임에 참석했을지 모르겠지만 찬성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서 죽여야 된다라고 결정하는 그 회의 자리에 참석했을 수 있지만 그 결정에 찬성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9장 39절에 보면요, 요셉은 자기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두려워서 숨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는 요셉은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러나 요한복음 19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요셉은 좀 사뭇 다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럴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22절에 보면요, 산헤드린 공회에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는 출교한다라고 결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출교는 어떤 것이었냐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서 그 당시에 유대인 그룹으로 형성되어 있는 그 그룹에서 쫓겨남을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쫓겨남이 끝이 아니라 조롱을 당하고 배척을 당하고 왕따를 당하는 것입니다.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임을 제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너 예수님을 믿는구나. 그러면 우리 모임 가운데 이제 더 이상 있을 수 없어. 너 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회로부터 완전히 분리되고 축출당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의롭고 선한 요셉이었지만 요셉이 이 일을 당한다고 생각했을 때 어떠했을까요? 아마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그 자리에서 그 산헤드린 공 위에 그 의회 자리에서 당당하게 밝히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가 어찌 보면 쌓아왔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명예와 모든 지위들이 다 한순간에 다 물거품이 되고 다 무너져 내리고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그 사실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주저하지 않고 이제 결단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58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빌라도를 찾아가요. 그 당시에 총독을 감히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라고 당당하게 요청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3절에 보면요, 이런 요셉의 행동을 당돌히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돌히라는 이 말은 원어적으로 담대하다, 결심하다, 용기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요셉이 이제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이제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라고 결심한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그 산헤드린 공회를 중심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권력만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종교적인 그 이름 하에 서민들의, 유대인들의 그런 피와 같은 그런 세금들도 그들이 착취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의 힘이었어요. 그들의 그 권세였습니다. 그러나 그 힘과 권세 앞에 오늘 요셉이 어떻게 보면 정면으로 맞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자신들의 배를 불리며 회칠한 무덤 같은 그들과 이제는 뜻을 같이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시 성경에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 23장 51절 하반절을 보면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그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요셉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였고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믿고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숨겨왔어요. 두려웠습니다. 자신이 축출당하고 출교되는 것이 무서웠습니다. 그게 그의 발목을 잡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당당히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한 그는 이제 더 이상 숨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뒤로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이제 당당히 자신이 예수의 제자임을 드러내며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 사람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분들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분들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그 어떤 무엇이 더 이상, 그 어떤 질병이, 어떤 코로나가, 어떤 변이의 코로나가 다시 올지라도, 아니 여러분의 지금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가로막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더 이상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더 이상 숨지 마시고 당당하게 주님 앞에 나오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요셉에 이어서 한 사람이 더 등장하고 있어요. 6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다음으로 등장하는 사람은, 두 번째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예요. 이 막달라 마리아가 태어난 막달라라는 지방은 갈릴리 호수에서 가까운 게네사렛 평원 남부 지역에 있는 상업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에 의해서 멸시를 받고 죄인 취급을 당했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 속해 있던 그 갈릴리 지방 전체도 로마 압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상황으로도 고통을 받았고 유대인들에게도 종교적인 억압과 이방인 취급을 계속해서 당하면서 죄인이란 이유로 멸시와 착취를 계속 당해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부당하다 생각해서 저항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다 하나씩 다 제거되었다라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요, 이런 생활 환경 가운데 자라왔어요. 근데 뿐만 아니라 그에게는 질병이 있었어요. 그 질병은 이 세상에 어떤 의사도 해결할 수 없는 일곱 귀신이 들어와 있는 큰 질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무거운 질병을 그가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8장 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아멘. 여러분, 이런 일곱 귀신이 들어와 있는 막달라 마리아. 여러분, 이 막달라 마리아의 삶이 어땠을까요? 제가 한번 상상해 봤어요. 사실 귀신이 내 몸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내가 경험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상상할 수밖에 없었는데 일곱 개의 자아가 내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 일곱 명의 목소리가 들리거나 일곱 명의 생각들이 내 안에서 계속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정신 착란적인 그런 정신 분열적인 것도 아니고 어떤 다중인격적인 것, 이런 정신적인 것을 포함해서 영적으로도 그리고 육적으로도 그는 자그마치 일곱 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곱 개의 귀신에 시달리는 삶을 하루하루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의 삶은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너무나 힘들고 정말 죽고 싶은 그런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단 한 절의 말씀이었지만 누가복음 8장 2절 말씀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그 막달라 마리아를 고쳐주셨다라는 거예요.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줄 믿습니다. 쫓아내 주신 거예요. 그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를 더 이상 그 귀신에 의해서 휘둘려서 사는 삶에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내 삶의 그 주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일곱 영에 의해서, 악한 영들에 의해서 휘둘렸던 그 삶에서 이제는 해방되는 그런 삶을 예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누가복음 8장 3절에 보면요, 이 마리아는 다른 여성들과 함께 복음을 전파하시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개인의 재산을 아낌없이 다 내어놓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를 섬겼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잡히시던 때부터 예수님의 무덤까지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는 그 자리를 그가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마리아의 행동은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당시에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받는다는 것은요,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친척들과 친구들 모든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가혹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요, 가족들이 있는 사람은 어쨌든 간에 나중에 장사를 치르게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요, 십자가형을 받은 사람은 이게 어떻게 보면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보면 겁을 주고 그 다음에 더 이상 그런 로마의 그런 권력 앞에 그 권력을 저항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굴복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무서운 형벌로 그들에게 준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처리를 했냐면, 해가 율법으로는, 신명기 법으로는 그 해가 지기 전에 나무에 달린 자를 내려야 했지만 로마인들은요, 그 저녁 때까지 시체를 새나 동물들이 와서 뜯어먹도록 그냥 내버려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시체를 가져가지 못하게 로마 군인들이 지키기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살펴본 대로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은요, 빌라도에게 가서 요청을 해야만 그 시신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가혹한 것은 그런 시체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가족들이나 연관된 사람들이 오래 바라보는 것도 금지돼 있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막달라 마리아의 행동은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또 학자들이 해석하기로는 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은요, 로마에게는요, 그 당시에 그 땅을 지배했던 로마에게는 정치적으로 형벌을 받은 것이고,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종교적으로 그 형벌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두둔하는 행동을 하거나 그 이상의 필요 이상의 어떤 행동을 보이면 그런 행동을 보이는 사람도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 이후에 오늘 무덤에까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제목으로 삼은 무덤을 향하여 앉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자기를 이렇게 예수님의 그 시체를 그 시체가 훼손이 될까 염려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며 울며 누가 장사를 지내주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를 로마 군인이 와서 당장 잡아갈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있어야 돼요? 서 있어야겠죠. 그리고 눈치를 보면서 아니면 숨어 있으면서 몰래 몰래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했다고요? 그 무덤을 향해서, 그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아리마대 사람의 요셉을 통해서 장사를 지내는 그 모습을 끝까지 앉아서 지켜봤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붙잡혀가서 똑같이 십자가형을 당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그 무덤을 향해서 앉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막달라 마리아에게 우리가 이제 다음 주 찬양 예배 때 말씀을 나누게 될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요? 마가복음의 말씀을 그래서 대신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님의 그 무덤을 향하여 앉아 있었던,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려고 했고 예수님을 어찌 보면 예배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막달라 마리아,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축복은 무엇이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게 된 거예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나는 크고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막달라 마리아 같이 우리 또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자유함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따라하면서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물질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겨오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걸림돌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코로나19였습니다. 질병이 우리에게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장애물이 우리에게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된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주저하지 않길 원합니다. 먼저 말씀드린 아리마대 요셉처럼 더 이상 숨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담대하게 결단하셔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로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의 자리로 모두 다 나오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죽음을 무릅쓰고 무덤을 향하여서 앉아 있었던 것처럼 주님을 끝까지 섬기고 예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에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서 지키는 이 주일날, 우리가 이 주일을 거룩하게 주님 앞에 지키며 기억하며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막달라 마리아에게 베풀어 주셨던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 같은 그런 크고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